안녕하세요. 오늘은 AI가 시키는 대로 하루를 보내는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하는 모든 행동은 바로 챗GPT가 내리는 지시에 따라 결정이 돼요. 과연 AI가 정해주는 하루는 어떤 모습일까요? 시작해볼게요.
나 오늘 뭐 입을까?
흰 loose fit 티에 가디건으로 layered하고 회색 부츠컷 트레이닝 코트에 패딩 슈즈로 포인트를 줘.
일단 챗GPT가 말해준 옷들로 입어보고 올게요.
일단 오늘은 GPT가 말한 대로 코트 입어줬고 안에는 부츠컷 트레이닝 팬츠에 흰색 티랑 가디건 layered 해줬고 패딩 슈즈로 포인트. 꽤 마음에 들어요. Good good. 카공하러 가려고 나왔는데 제가 아직 점심을 안 먹었어요. GPT한테 점심 뭐 먹어야 할지 물어볼게요. 저는 피자가 먹고 싶어요. 제발 피자를 외쳐줘. 나 오늘 점심 뭐 먹어?
국밥. 말 잘 듣네요. 바로 국밥을 먹으러 왔어요. 국밥이 나오자마자 바로 머리를 묶네요. 무서워요. 국밥이랑 싸우려나 봐요. 고기랑 김치랑 먹어주고 순대에 새우젓까지 올려서 먹었어요. 아주 야무져요. 우와! 면도 있어요. 여기 어디죠? 다음에 저도 가봐야겠어요.
여기 어디냐면 연
됐어! 지금 너가 말하는 시간 아니야. It's my time! 나만 말할 거야. 밥은 안 먹나? 마침 먹네요. 제가 좀 성급했어요. 하하. 야무지게 깍두기까지 올려서 먹어요. 맛있겠다. 추베르. 나도 줘! 그녀의 표정이 엄청나게 좋아요. 그녀가 좋은 게 제가 좋은 거죠. 허허.
구라.
맞아요. 사실 거짓말이에요. 얘가 저를 쏙 빼두고 맛있는 걸 먹는다니 너무 화가 나요? 어우, 엄청 뜨겁나 봐요.
입정장 닦아줬으면 좋겠다.
얘 엄청 오래 먹네요. 내가 언제까지 너 먹는 걸 봐줘야 돼?
다 먹었어. Good 맛있었어요, 완뚝.
얘 뭐죠? 여긴 어디죠? 인형 뽑기 가게잖아. 저는 인형 뽑기를 하라고 한 적이 없는데요. 오늘 제가 정해준 대로 한다면서 아주 지 맘대로네요. 이 와중에 뭘 잃어버렸나 봐요. 바로 위에 있는 카드도 못 찾는 수준 키읔. 웃기네요. 그래도 이왕 하러 왔으면 뽑아라 혜인아. 아주 아주 집중하네요. 뽑으려나?
사실 못 뽑을 것 같아요.
바로 못 뽑고 화내요.
인성 문제 있나 봐요.
안 되겠다. 심술 나서 특별 미션을 줄 거예요. 즉흥으로 혼자 사진을 찍으러 가라.
갑자기 GPT가 말도 안 되는 미션을 시켰어요. 아니, 나 빨리 카페 가야 되는데 왜 갑자기 사진을 찍으라고. 당황슨. 그래도 찍으라니까 열심히 찍네요. 이왕 이쁘게 나오면 좋으니까요.
이쁘게 나와서 기분은 good. 드디어 카페에 왔어요. GPT의 여러 귀찮음을 해냈어요.
뭐?
비켜. 음료는 말차 라떼를 시켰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난 그거 시키라고 한 적 없는.
자꾸 이상한 애가 나타나네요. 과제를 하면서 오늘 하루 리뷰를 해볼게요. 나름 재밌었어요. 제가 선택을 잘 못하는데 GPT가 정해줘서 편하더라고요. GPT를 잘 교육한 다음 비서처럼 써보세요. 그럼 안녕!